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오늘 온도가요, 영하 이 도입니다. 영하 이 도. 그래서 지금 어, 낮에 온도가 영하 이 도인데 아우, 입이 얼어가지고요, 말도 잘 안 나오는데요. <laughs> 일단 지금 하우스 요 안에, 미니 하우스 안에 아, 다육 아가는 저렇게 잘 있는데요. 아, 오늘 저녁에 영하 육 도라고 합니다. 네, 부산은 엄청나죠. 네, 항상 영하 이 도 이상 어, 내려가 본 적이 없는데요. 그래서 저도 네, 지금 한파 대비를 해서 이렇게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하우스 오픈을 해서요. 아, 이거 뽁뽁이 안에다가 한 번 더, 어, 다육 아가들한테 한번 덮어줄 생각이고요. 네, 그래서 어, 집게로 한번 고정을 해볼 생각입니다. 제가 지금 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그래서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이 천막이 네, 많이 고정이 안 돼 있어 갖고요. 지금 제가 이렇게 보르크를, 보르크하고 어, 벽돌을 몇 장 사가지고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더 단단히 끈을, 끈을 이어서요. 예, 단단히 더 영, 어, 당김을 강하게 해줘서 강하게 고정을 시키려고 지금 보르크, 어, 몇 장도 어, 가지고 왔습니다. 부산은 사실은 영하권으로 떨어져도 바람만 안 불면 굉장히 어, 따뜻하고 체감 온도가 좋은데요. 바람이 이렇게 불어요. 바람이 불다 보니까 굉장히 어, 위험이 많이 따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다 다른 걸로 뭐 고정을 시킬 수도 없고요. <laughs> 지금 이렇게 임시를 해놨는데, 네, 일단 여기, 어, 이음새 있는 부분에 줄을 연결시켜서 최대한, 어, 바짝 당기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지금 요 페인트 깡통을 제가, 어, 이거 팔더라고요. 네, 페인트 가게 가보니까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기 만져보면 어, 굉장히 뜨거워요. 네, 엄청나게 따가, 뜨거운데 지금 요 안에 뭐가 있냐면, 자, 얘가 꺼내 볼게요. 네, 이렇게 캔들이 있어요. 제가 지금 실험을 해봤는데 여기, 어, 여기 제가 쓰던 캔들인데 여기다가 지금, 음, 한 시간 이상 켜놨었어요. 근데 여기 구멍을 뚫었습니다. 네, 여기 못으로, 아, 송곳으로 구멍을 이렇게, 어, 지그재그로, 어, 뚫어놨어요. 뚫어놨는데 요렇게 덮어 씌우니까 아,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계속 가더라고요, 이 불이. 그리고 요 안에 이렇게 덮어놓고 위에 만져보면 굉장히 뜨겁습니다. 아우, 내가, 제가 이렇게, 어, 맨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손을 대어 봤는데요. 어, 뜨겁더라고요. 이게 장갑을 껴서 지금 아주 뜨, 뜨, 뜨끈뜨끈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지금 저 안에다, 하우스 안에다가 네, 조금 당겨 놓고요. 한쪽으로 아이들을 모아 놓고, 어, 요거 한 두 개 정도만 양 사이드, 아니면은 뭐 끝에서 조금 더 해갖고 두 개 정도만 설치를 하고요. 그리고 저기 작은 하우스 저기도, 어, 저기 한쪽만 한 개만 이렇게, 어, 설치를 하면 어, 굉장히 따뜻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여유분이 있죠. 여기다가 한 두 개 정도나 이렇게 놔두면 요 안에 온기가 아, 굉장히 따, 따뜻할 것 같아요. 영하 육 도면, 어, 옥상의 온도는 영하 한 팔 도 정도 됩니다. 그래서, 어, 두 개 정도만 이렇게 설치하면, 아, 콧물이 나와요. <laughs> 너무 추우니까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렇게 두 개만 설치할 것 같고요. 굉장히 저게 효과가 크네요, 생각보다. 저는 요거 저, 제가 아시는 지인분 중에 옥상에서 다육이를 키우시던 어, 언정 언니네가 있어요. 저희 집이랑 가까운데 어, 언니가 저렇게 가르쳐 주더라고요. 어, 놔두면 굉장히 어, 뜨겁고, 네, 아주 보온 효과가 아주 뛰어나다고. 그래서 여기다가 두 개만 넣, 넣어 넣어도 아주 뜨거, 뜨거울 것 같아요. 그래서 영하 육 도는 아주 잘 견뎌줄 것 같습니다. 요 부분만, 어, 천장 부분만, 네, 펄럭거림이 없도록 지금 이제 보르코로 줄을 더 사왔어요. 이렇게 벽돌도 어, 몇 장 사왔는데 이렇게 연결시켜서요, 이렇게 바싹 당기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은 너무 강하게 불어요. 지금 바람만 안 불면 사실은 아, 걱정할 필요도 없어요. 근데 영하 육 도라고 해도 저 페인트 통에다가 아, 양초, 촛불, 어, 난로 맞나요? 네, 촛불 난로 저거 두 개 정도만 넣어놔도 안에는 후끈후끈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 그래서 지금 요 안에다가 설치할 계획이고요. 아, 네. 라울금도 저 안에 잘 있네요. 일단 아직 영하 이 도는 아직 냉해 입은 아이가 없습니다. 저기 안쪽에 다 봐도 영하 이 도 정도는 괜찮아요. 영하 이 도는 충분히 괜찮은데 이제 영하 육 도가 내려가면은 문제가 되겠죠. 네, 그래서 지금부터 네, 설치를 어, 다 해서 하고요. 어, 마지막에 한 새벽 네, 한 시, 두 시까지도 괜찮은데 온도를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네, 영하 어, 삼 도 이상 밑으로 떨어지면요, 영하 이 도쯤에서 떨어지기 시작하면 어, 새벽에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 새벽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 굉장히 추운 시간이에요. 그 시간 되면. 어, 그 시간에 이제 영하 육 도가 된다면 어, 두 시나 네, 한 시쯤에 올라와서 저기, 아, 어, 촛불 난로 있죠? <laughs> 네, 저거를, 아, 켜주던지 아니면 시간을, 어, 확인을 일단, 어, 해가면서요, 온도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네. 아, 위쪽 지역으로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겠어요. 지금, 아, 부산 지역도 네, 영하 육 도 되니까 이렇게, 아, 정신이 없어요. 제가 마스크도 안 끼고 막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하고 그랬습니다. <laughs> 실험도 해보고 저 촛불이 꺼지나 안 꺼지나 확인도 해보고 그런다고요. 아, 정말 정신없이 왔다 갔다 했는데 위쪽 지역으로도 굉장히 네, 신경을 많이 쓰실 것 같아요. 네. 아, 제발 전부 다 냉해를 안 입도록 잘 이렇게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요렇게 난로가 있어가지고 제가 저희 집 쪽에는 전기선이 이쪽에 연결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전기선을 연결을 시키려고 해도 조금 위험 부담이, 아, 당장은 참 안 된다 하시더라고요. 네. 어, 철무점에 갔었어요. 당장은 지금 업무가 너무 바쁘셔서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요렇게 임시로라도 촛불 난로, 이거 생각보다 효과가 굉장히 커요. 네, 요거 페인트 가게 가니까 요거 이 빈 뚜껑을 팔더라고요. 요렇게 이게 얼마냐면 삼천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요 초 지금 이거 지금 네, 절 마크가 찍혀 있는 촛불인데요. 초인데 요 초는 삼천 원이었습니다. 네, 요렇게 여기다가 지금 캔들은 지금 여기 색깔 있고 향이 나는 그 향초인데요. 요거를 지금 다 제거를 시키고요. 아, 얘, 이거를 꼽을 겁니다. 이걸 꼽아서 여기다가 고정을 시켜 가지고요. 네, 촛농을 떨어뜨리면 네, 괜찮겠죠? 그리고 요거는 네, 모든 게 다 있다는 네, 거기 가서 캔들 이거 이거 꼽는 그거 지지하는 거 그거예요. 요거 어, 제거를 하고 요거 넣고 이렇게 하면은 어, 제 생각에 영하 한 육 도라도 아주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지금 조금씩 조금씩 아, 제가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이 벽돌도 어, 이렇게 네, 요거 가격이 벽돌 여기, 아, 보르꼬라 그래야 되죠? 어, 가격이 얼마 안 하더라고. 천이백 원 하더라고. 저희 집 근방에 철물점에 가서 이거 들고 온다고 아우, 네, 혼났습니다. 굉장히 <laughs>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 건이 많은데 연결을 시켜서 여기 네, 구멍 지지대에다가 밧줄 연결시켜서 이렇게 단단하게 조여서 아, 천장 펄럭거림이 없고요. 일단 제가 아, 하는 데까지 어, 최선을 다해서 한번 어, 설치해 보겠습니다. 아우, 네, 바람이 많이 부는데요. 네, 최근에 네, 그 구매했던 아이죠. 이 아이는 네, 창아이들은 어, 강한 직관에 내놓으면 그럴 것 같아서 여기 지금 어, 스티로폼 안에다가 집어넣고요. 이렇게 뚜껑을 어, 덮어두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덮어둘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벽돌을 올려놓으면 어, 괜찮겠죠. 하루 정도는 괜찮을 것 같고요. 한 요렇게 놔두고 한 이틀 정도도 아, 다육 아가한테 지장 없습니다. 혹시 뭐 이틀 정도 여행 가실 분들은 아, 요렇게 해놓고 가셔도 상관없어요. 제가 경험을 해봐서 압니다. 네. 네, 문제는 여기 있는 아이들이 문제네요. 아, 여기 있는 아이들을 아, 콩분이라서 네, 작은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을 네, 조금 더 스티로폼이 몇 개 더 있으면 네, 구해와서 그 안에다가 네, 옮겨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영하 육 도면 이렇게 그냥 어, 노지에 놔두면 네, 얼, 냉해를 입겠죠. 그래서 아, 집어넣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내일까지 이렇게 내일하고 그 다음 날까지가 문제겠죠. 이틀이라는 기간 동안 네, 아이들이 냉해를 안 입도록 그렇게 아, 보관을 해놓고요. 저도 하우스를 어, 저도 하우스를 계속 저렇게 어, 어, 오픈을 안 시키고요. 어, 이틀이라는 기간 동안 저렇게 어, 그대로 놔두겠습니다. 네, 본 낮에도 이렇게 춥고 밤에도 춥죠. 낮에가 따뜻한 것 같으면 어, 오픈을 시켜놔도 되는데 또 어, 밤에, 밤에도 춥고 낮에도 춥고 이러면 그냥 그대로 이렇게 놔두시는 게 오픈을 안 시키고 그죠? 하우스 그대로 이렇게 놔두는 게 아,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입이 얼어가지고 말이 잘 안 됩니다. 이게 옥상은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요. 사실 촬영하는 것도 굉장히 힘드네요. 네, 갑자기 어제 제가 새벽, 어, 저녁이죠. 네, 저녁에 한 열두 시쯤 돼서 올라와서 바람이 얼마나 많이 부는지, 아, 제가 그 여름 태풍 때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여름 태풍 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정말 어, 고생을 많이 했는데 어우, 무섭더라고요, 이 옥상은. 근데 이게 확실히 바람이 많이 부는 데는 하우스를 높게 설치하면 아, 정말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것도 막 날라다녀 가지고 제가 저렇게 좀 눌러놨는데 이렇게 바싹 당기면 좀 낫다고 하시니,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싹 당기는 걸로 해서, 네, 설치를 이제 지금부터 아, 서서히 해보겠습니다. 일이 많겠죠. 네, 여러분. 네, 일단은 미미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네, 아이들 냉해 안 입히, 입히시도록 조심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